안녕하세요. 진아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저는 추석이 끝나고 내일 바로 출근인 출근몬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 모두 행복한 한가위 보내셨길 바라고 오늘은 국산펜 하울 한번 해볼게요. 사실 제가 인터넷으로도 주문한 게 있는데 그건 아직 안 왔어요. 그래도 한번 그 전에 그냥 밖에서 그냥 바로바로 문방구 들러서 산 게 많아가지고 그냥 그것만 해도 꽤 되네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요. 그리고 오면은 와서 한번 써보고 제가 리뷰할 만하다 하면은 또 리뷰하는 것으로 그렇게 하고 다른 리뷰에 섞어 하거나 좀 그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걸 기다리려니 너무 너무 제가 참을성이 바닥이 나서 뭐라도 해야겠다 싶으니까 어쨌거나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펜은 요 마하펜입니다. 프로 마하. 이렇게 보시면 모닝글로리에서 나온 거고요. 여기도 모닝글로리라고 빛을 받아서 그렇지 잘 써있고, 이렇게 쳐서 보면 이게 생잉크예요. 그래서 요 게이지가 이렇게 닳는 게 보이는 그런 생잉크펜이고요. 마하펜이 원래 좀 그런 생잉크펜으로 알고 있어요. 0.38이라고 하는데 사실 0.38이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운, 한번 써볼게요. 요런 느낌입니다. 굉장히 진하게 나오고요. 그리고 정말 블랙한 그런 검정색입니다. 필기감도 되게 좋고 부드러운 느낌도 좋은데요. 근데 문제는 이게 종이가 이건 좀 두꺼운 편인데 이건 뒤에 별로 안 비치잖아요. 근데 그냥 보통 공책 같은 종이다 그러면은 100% 뒤에 비칩니다. 그래서 이거는 종이가 좀 두꺼운 곳에다가 써야 돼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종이를 좀 탄다 라는 점. 만년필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어쨌든 생잉크를 쓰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한계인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좀 국산 노트도 좀 리뷰를 하고 싶어요. 근데 좀 종이 질이 좋은 그런 게 있으면 좋은데 아직까지는 엔간한, 그러니까 적당한 가격에 굉장히 좀 가성비 좋은 그런 종이를 발견하지 못해서 좀 안타까워하고 있지만 어쨌거나 첫 번째 펜은 모닝글로리의 프로 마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는 동아를 보여드릴게요. 동아에서 동아, 우리나라 게 뭐 동아, 모닝글로리, 자바, 모나미 뭐 이런 식으로 한 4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유명하고 오래된 그런 펜 회사가, 네, 문구 회사가요. 오늘 산 건데요. 이거는 바로 그 유명한 동아 큐노크입니다. 동아 큐노크고, 제가 이걸 0.4를 봐서 사긴 샀는데 0.5를 샀을 때 너무 두꺼워서 진짜 한 0.7 정도는 되는 줄 알았어요. 너무 두꺼워서 남자친구 줘버렸어요. <laughs> 전 두꺼운 게 싫거든요. 그래서 한번 얘도 써보면 얘는 동아 큐노크 0.4 이런 느낌입니다. 얘도 되게 부드럽고 좋은데 확실히 이 프로 마하보다는 부드럽진 않아요. 그 필기감이. 그런데 이거 정도면 그 사라사 있죠. 사라사. 사라사를 대체할 만큼은 된다. 제가 사라사를 진짜 좋아하는데요. 사라사 클립이 저기 제 눈에 보이는데 <laughs> 근데 이제 되게 부드럽고 또 잉크도 막힘없이 잘 나오고 끊김없이 잘 나오고, 그리고 두께도 0.3부터 뭐 0.28 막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얇은 것까지 나오니까 되게 좋아했는데 큐노크도 0.3이 있으면 좋겠어요. 부탁드립니다. 동아님들 큐노크 0.3 만들어주세요. 아시겠죠? <laughs> 어쨌든 큐노크 0.5는 진짜 두껍고요. 0.4 추천드립니다. 0.4 정도 돼야 이제 약간 얇은 것과 두꺼운 것 사이에 그 아주 무난한 그 정도가 나옵니다. 네, 그 정도 나오니까요. 0.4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 껍질 색깔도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껍질 색깔 저는 보라색 좋아해서 연보라색으로 골랐습니다. 네, 껍질색도 마음에 들어요. 어쨌든 그 다음, 그리고 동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파인테크가 있죠. 영어 발음으로 하면 파인테크인데 저는 그냥 한국식 발음으로 파인테크라고 하겠습니다. 파인테크가 그래도 그나마 우리나라 펜 중에서는 제일 얇은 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0.25와 0.3이 있습니다. 띠롱 이렇게. 그래서 0.3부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0.3은요, 아트박스 가시면요, 이렇게 4개에 2,000원 팔아요. 이렇게 팝니다. 세트로. 제가 오늘 이걸 샀어요. 그래서 0.25, 0.3, 0.4 두께별로 4개씩 세트로 된 거 2,000원에 팔더라고요. 이득 아닙니까? 하나에 500원밖에 안 하는 거잖아요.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동아 뾰롱. 자, 요 정도 나오고요. 큐노크보다는 확실히 좀 얇은 느낌이 있어요. 조금 뭔가 이렇게 세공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잉크펜 같은 느낌이 있고요. 좀 큐노크는 볼펜식 노크펜이랑 잉크펜을 합친 느낌이라면 이거는 완전 잉크펜 같은 느낌. 네, 0.3 블랙이고요. 그러면은 우선 뚜껑을 닫은 뒤에 0.25를 한번 써볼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확실히 가녀리죠? 뭔가 쓸 때도 큰 글씨를 쓰기가 조금 어려워집니다. 0.25부터는 조금 세필 위주로 글씨가 작은 편인 분들한테 어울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0.25. 저는 솔직히 0.25가 제일 마음에 들긴 해요. 저는 필사를 하거나 이렇게 좀 글씨를 막 많이 쓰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두꺼우면 좀 짜증나요. 엉겨붙는 느낌 나고 글씨끼리 엉겨붙는 느낌 나고 좀 그래서 싫은데, 그래서 세필을 좋아하고 그래서 일본 제품들을 선호했던 건데 이제 이렇게 된 마땅에 좀 우리나라 펜들도 얇은 펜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동아는 큐노크와 파인테크 이렇게 두 개 뾰로롱 0.2, 0.3. 근데 저는 왜 자꾸 입으로 효과음을 넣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자, 이렇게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오늘 모나미에서 이제 펜을 샀어요. 제가 그 모나미에서 제트스트림을 대체할 만한 펜이 나왔다, 볼펜이 나왔다 해가지고 그거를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긴 했는데 오늘 아트박스 갔더니 0.5만 텅 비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입소문이 났구나 라는 생각을 하다가 다른 거 이제 만져보다가 이거를 구입해 왔습니다. 요 펜인데요. 약간 디자인은 조금 이쁜 줄은 모르겠어요. 솔직히 모나미 나름 디자인 잘 하는데 이건 조금 세기말 디자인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젤 잉크펜이고요. 네, 겔 잉크펜이라고 하고 이름은 젤러펜이네요. 젤러펜. 모나미 0.5 블랙이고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나미 젤러펜 0.5 뿅. 이거는 좀 두껍죠? 이 친구 모닝글로리 프로 0.38과 동아 큐노크보다 훨씬 두꺼운 것 같아요. 0.5니까 그런 거겠지만 어쨌거나 필기감 되게 좋고요. 그리고 잉크가 끊기거나 막힌다는 느낌 없고, 근데 이제 펜촉이 너무 둥그렇다? 펜촉이 너무 둥그렇다는 느낌이어가지고 약간 저는 이걸로 필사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하면 할 수도 있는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 우선 사봤어요. 네. 그리고 이걸 사는 당시에 모나미가 2+1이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샀죠. 파란색. 똑같은 젤러펜인데 이제 파란색으로도 한번 사봤어요. 그래서 한번 써보면 여기 보시면 잉크 뭉침이 좀 있네요. 자, 이렇고요. 조금 과잉인 것 같아요. 잉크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좋긴 한데 약간 잉크가 균일하게 나오는 기술을 조금 개발하면 좋겠어요. 어쨌거나 이렇게 두 개 썼고요. 제가 파란색을 일할 때 많이 써요. 그래서 파란색은 사두면 언젠간 쓰기 때문에 파란색은 제가 일을 할 때 정말 많이 쓰는, 검정색은 일할 때 거의 안 쓰고요. <laughs> 검정색은 정말 필사할 때만 쓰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오늘 산 거는 이렇게 요거 하나예요. 요거 에스엔티 소프트 핑크색인데 제가 이것저것 찾아보니까 제 필통이나 연필꽂이를 뒤져보니까 에스엔티 소프트가 이렇게 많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것도 다 모나미 거일 거예요. 모나미? 여기 있다. 모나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되게 선호하는 형광펜이어가지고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다 모아왔습니다. 자, 우선 오늘 산 에스엔티 핑크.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빛바랜 연한 핑크. 근데 꽃핑크. 빈티지 핑크 아니고 실제로 보는 색깔은 좀 화면상에서는 약간 빈티지 핑크처럼 나오는데 꽃핑크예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저는 형광펜 중에 주황색을 제일 좋아해요. 주황색.
이건 약간 코랄에 가까워요. 네. 이 부분은 지금 제가 조금 다른 펜이랑 섞이는 바람에 조금 오염된 느낌이 있는데 어쨌거나 약간 코랄 느낌이 나는 이 색깔 제가 되게 좋아하고요. 그리고 지금 화면으로 보이는 것보다 조금 더 맑습니다. 조금 탁해 보이는데 그 다음에 이 색깔은 파스텔 브라운이라는 좀 특이해 보여서 샀어요. 브라운 계열의 형광펜은 잘 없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입니다. 약간 벽돌색 같죠? 벽돌색 같지 않나요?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 다음에 파스텔 올리브. 이것도 진짜 특이해서 산 거예요. 이것도 특이해서 샀는데 약간 찐초록 카키색 같은 느낌? 네, 근데 화면에서 보는 것보다는 덜 진합니다. 네, 그래서 S&T 컬러도 많고 그리고 저처럼 진짜 쨍한 형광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선호하실 수 있는, 근데 이게 소프트 계열이 있고 브라이트 계열이 따로 있어서 자기 취향껏 고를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장점입니다. 네, 자, 그리하여 오늘의 펜하울 여기까지입니다. 안녕!